현역가왕 2 준결승 탑11 명단, 진해성 충격 탈락 마지막 인사 9명 탈락자 명단. 현역가왕 2가 본선 3차전 한곡 싸움을 통해 충격적 반전을 연이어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지난 14일 방송된 MBN 예능 프로그램 현역가왕 2 7회에서는 본선 3차전에 진출한 20명의 현역들이 2명씩 짝을 이뤄 한 곡을 나눠 부르는 방식으로 치열한 대결을 펼쳤다. 특히 대장주로 평가받던 황민호, 에노, 진해성, 박구윤, 강문경, 신승태 등이 예상을 뒤엎고 패배하면서 충격적 이변이 속출했다. 반전의 연속 속에서도 참가자들은 배점이 2배로 증폭된 2라운드 뒤집기 한판에 돌입하며 재도전을 다짐했다. 본선 3차전은 1라운드와 2라운드 점수를 합산해 상위 11명만 준결승에 진출하고 하위 9명은 방출 후보가 되는 규칙으로 진행됐다. 1라운드에서는 노지훈이 박구윤을 꺾는 반전, 송민준이 강문경에게 승리하는 의외의 결과가 눈길을 끌었다. 또한 성리가 김중현을 이기며 퍼포먼스 대결에서 승리를 거두는 등 매 대결마다 예상치 못한 결과가 이어졌다. 1라운드 순위 발표 결과 1위는 태권 트롯 나태주, 2위는 김수찬, 3위는 박서진이 차지했으며 이어 신유, 송민준, 한강 등이 상위권에 올랐다. 반면 방출자 위험 순위에는 박구윤, 재하, 진해성, 강문경, 신승태, 김경민, 에노, 황민호 등이 포함되며 긴장감을 높였다. 또한 본선 3차전이 2라운드 뒤집기 한판은 투표 배점이 600점 만점으로 설정되며 대역전극의 가능성이 열렸다. 방출 위기에 놓인 참가자들이 최종적으로 어떤 결과를 맞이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편 대국민 응원 투표는 네이버 검색창에서 현역가왕 2를 검색한 뒤 대국민 응원 투표 버튼을 눌러 응원하는 현역 7명을 선택해 참여할 수 있다. 하루에 한 번만 투표 가능하며 현역가왕 2 8회는 오는 21일 방송될 예정이다. 2. 현역가왕 2 환희의 참가. 현역가왕 2 환희가 깊은 내공으로 완벽한 무대를 선사했다. 지난 14일 방송된 MBN 현역가왕 2 7화에서는 본선 2차전 릴레이 팬심 사냥팀 미션을 통해 최종 방출자와 본선 3라운드 진출자가 정해졌다. 환희는 본선 2차전에서 김준수팀, 김준수, 신유, 강문경, 환희, 최우진으로 단체전과 듀엣전 무대를 꾸몄고, 환희가 속한 김준수팀은 816점으로 5위에 자리하며 방출 후보가 되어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지만 최종적으로 본선 3차전 진출을 확정지었다. 이어 진행된 본선 3차전 1라운드는 한곡 대결로 가수 2명이 하나의 노래를 나눠 불러 우열을 가리는 무대.
환희는 재하와 함께 최진희 원곡의 천상재회로 무대에 올랐다. 두 사람은 마치 듀엣 무대를 선보이듯 완벽한 호흡을 자랑했고 시청자들의 오감을 훔쳤다. 두 사람의 음색이 한데 어우러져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낸 것은 물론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이목을 집중시켰다. 환희는 26년차 베테랑 보컬리스트답게 탄탄한 가창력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깊은 감성을 담아 진정성 있는 무대를 꾸미며 저력을 보여줬다. 그의 단단한 내공은 곡을 풍성하게 만들었고 역시 듀엣 강자라는 호평을 끌어내며 열렬한 반응을 끌어냈다. 무대가 끝나자 연예인 판정단과 국민 판정단의 환호와 박수갈채가 쏟아졌고 무대를 지켜본 연예인 마스터 남진은 둘이 어울린다. 선곡을 잘했다. 둘 다 주면 안 되나? 라며 아쉬움을 내비쳤다. 이후 연예인 판정단과 국민 판정단 점수 합산 결과 환희는 164점으로 136점인 재하와 28점 차이를 기록하며 상위권인 7위에 올라 준결승에 한 발 더 다가가게 되었다. 이에 압도적인 점수차를 통해 트로트 황태자 자리를 굳건히 하고 있는 환희. 자신만의 매력을 잘 보여주며 또 한 번 승리를 기록한 그가 선보일 다음 무대에 여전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3. 4월 결혼, 에일리 하트 최시훈. 이미 동거 중, 잠들 때까지 안마해줘, 놀뭐. 놀면 뭐하니? 윈터송 단체곡으로 러브홀릭스, Butterfly가 확정됐다. 유난히도 추운 겨울, 모두에게 희망과 응원을 전할 수 있는 곡이 될 것으로 보여 기대를 높였다. 18일 방송된 MBC 놀면 뭐하니? 는 겨울에 부르고 싶은 노래 편으로 꾸며졌다. 다같이 부를 윈터송 프로젝트의 단체곡을 정하고 여자 멤버들의 유닛 영하 섭씨 10도를 결성한 박진주 에일리 미주 혜원이 여전히 아름다운지 리메이크 음원을 녹음하고 공개하는 과정이 그려졌다. 이날 놀면 뭐하니? 멤버들과 가수 김조한, KCM, 존박, 에일리, 혜원, 승헌스, 제스비, 그리고 배우 송건희와 펜싱 선수 오상욱까지 윈터송 메이트 14명 완전체가 모두 모인 자리가 만들어졌다. 지난 촬영 때 함께하지 못했던 히든 멤버 송건희와 오상욱을 향한 관심이 쏟아졌는데 미주와 송건희는 5년 전 예능 복면가왕에서 춤을 춘 사이로 눈길을 끌었다. 두 사람이 재회의 춤을 준비하는 사이 하하는 미주보다 송건희가 더 예쁘다 라며 아저씨 팬이 되는가 하면 박진주는 얼굴만 봐도 재밌다 라고 무조건 반사 반응을 보여 웃음을 자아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 단체곡 투표에 들어갔다. 후보곡으로 곽진언 김필, 지친 하루, YB, 흰수염고래, 이적, 같이 걸을까, 러브홀릭스, Butterfly가 연이어 흘러나왔다. 특히 Butterfly를 부를 때는 멤버들이 하나 둘 자연스럽게 합창에 참여. 즉석에서 화음이 쌓이며 소름을 유발했다. 밝고 희망적인 가사가 모두를 하나로 모았고 결국 단체곡으로 확정됐다. 남자 멤버들이 1순위로 많이 뽑았던 흰수염고래는 남자 유닛곡으로 정해졌다. 이어 여자 멤버들끼리 모여 4월 결혼하는 에일리를 위한 bridal shower 파티를 했다. 미주는 우리 F4다 라며 주장했고 혜원은 유일한 남자인 유재석을 향해 선배님은 금잔디, 유잔디, 다 라고 정해 웃음을 자아냈다. 최시훈에게 프로포즈를 받은 에일리가 반짝이는 반지를 자랑하는 가운데 깜짝 선물로 예비 신랑의 영상편지가 도착했다. 자기야 안녕 이라는 인사와 함께 지금부터 내가 자기를 영원히 지켜줄 거고 누가 괴롭히면 내가 다 혼내줄 거다 라는 최시훈의 달달한 편지가 이어졌다. 감동한 에일리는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였다. 유재석은 상남자임을 강조하는 최시훈의 멘트에 허세가 있으시네 놀리면서 차량 블랙박스로 녹화한 듯한 사정을 물었다. 에일리는 살림을 합쳐 매일 붙어있으니 몰래 차에서 찍은 것 같다고 해명했다. 최시훈은 멋있는 여자를 내가 지켜주고 싶었다 라며 결혼 결심 이유를 밝혔고 에일리는 자신이 잠들 때까지 최시훈이 안마를 해줬다며 애정을 드러냈다. 난 그냥 자는 척하는데 라고 말한 유재석은 혜원의 실망의 눈빛을 받으며 앞으로는 나경은 씨한테 잘해줘야겠다 라고 급 반성의 웃음을 안겼다. 멤버들은 여자 유닛곡으로 정해진 김연우, 여전히 아름다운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유재석은 유닛 이름을 거창하지 않게 정하자면서 영하 섭씨 10도라 작명했고 멤버들은 무심한 듯 신경 쓴 꾸안꾸 네이밍에 만족했다. 멤버들은 1999년에 발표된 곡 여전히 아름다운지를 요즘 스타일로 해석해 눈길을 끌었다. 에일리는 연인과 헤어져 야위였다는 가사에 전 이별하면 살이 찌는 스타일이다 라고 밝혀 가사가 좀 야위였어가 좀 살쪘어 라고 변경됐다. 혜원은 전 가사가 와닿지 않았어요. 이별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라며 순진무구한 표정을 지었고 미주는 너 말 조심해야 해 라고 경험자의 따끔한 충고를 해 웃음을 유발했다.
4인 4색 감성으로 재해석한 여전히 아름다운지 음원이 방송일인 18일 오후 6시 공개됐다. 다들 음색이 미쳤다. 극락갈 뻔, 감정 전달이 엄청나다. 영하 섭씨 10도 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살쪘어, 해석에 빵 터졌다. 겨울 발라드 플리에 추가 등 호응이 쏟아지며 관심을 집중시켰다. 한편 다음 방송 예고편에는 윈터송 프로젝트 단합을 위해 MT에 간 멤버들의 모습과 함께 모두에게 응원을 건네는 단체곡 Butterfly와 남자 유닛곡 흰수염고래 음원 공개가 예고돼 기대감을 상승시켰다.